자, 이번 한 주도 우리 믿음으로 승리했습니다. 에, 특별히 오늘은 이제 성경에서 계시된 하나님의 창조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가 어떻게 이루어졌는가를 보면 이렇게 우리의 믿음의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 하나님은 어떠한 뜻과 목적이 있으시고 계획이 있으신 분입니다. 그분이 이 우주를, 이 만물을 창조할 때 그분의 뜻 가운데서 그분의 목적을 위해서 이루어진 것을 우리는 성경에 계시합니다. 특별히 계시록 사 장 십일 절에 그 주님의 뜻이라는 표현이 있죠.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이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즉 하나님의 목적대로 이 모든 만물을 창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당연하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그 목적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뭐 양, 뭐 진화론이나 예, 세상 사람들은 그냥 우연히 이 우주가 이렇게 빅뱅을 통해서 이렇게 폭발되면서 우주가 그냥 창조됐다 이렇게 설명을 많이 하지만, 그러나 실제로 성경을 계시해 보면 하나님의 뜻과 목적 가운데 모든 것이 창조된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만물은 하나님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만들어졌다. 그러면 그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우리가 알아야겠죠. 하나님이 창조한 목적은 무엇인가? 성경은 이렇게 계시합니다. 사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 우주 가운데서 영광을 받고 그분이 표현되고 나타내도록 사실 그 아들을 위하여 이 우주가 만들어졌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됐다. 바로 그는 바로 그리스도, 곧 하나님의 아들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모든 것이 창조됐다. 뭐 하늘과 땅에서 이 보이는 우리 물질 세계도 있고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도 있죠. 여기에 특별히 혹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이런 것들은 다 천사들이 갖고 있는 권세들을 의미합니다. 천사들을 의미하죠. 또 바로 이것을 다 그로 말미암아 그를 위하여 창조됐고, 누구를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을 그리스도를 위하여 창조됐습니다. 그가 바로 뒤에 맨 마지막에 보니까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게 하려 합니다. 그러니까 이 우주 가운데 하나님은 그 아들이 최고로 높여지고 영광이 나타나고 그분이 표현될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우리 그리스도가 높여지고 우리의 찬양도 항상 그리스도를 높이죠. 그분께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우리가 올려드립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간증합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바로 그분이 만물의 으뜸이 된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우리 삶 가운데 아주 놀라운 축복된 일이 일어나는 것은 아, 역시 그리스도가 으뜸이야. 그분을 통해서 이루어졌어. 우리가 사실 또 고난과 어려움을 겪어도 결국 나를 돕고 끝까지 위로하시는 분은 그리스도밖에 없어. 모든 잘 되든 힘들든 어려운 간에 모든 삶 가운데 그리스도가 으뜸이 되면, 높여지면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가 바로 모든 일에 대해서, 모든 것에 대해서 으뜸, 최고가 되는 것이다. 바로 그분이 영광을 받고 그분이 표현되면 되는 겁니다. 그런 뜻으로 하나님은 창조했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우주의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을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바로 하나님의 모든 것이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리스도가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그 육신 안에서 그분의 뜻을 다 이루시고 또 그리스도가 영광을 받으실 때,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가 영광을 받으실 때 하나님도 우리 가운데 나타나신다. 그래서 간단하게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 목적은 그 아들이 영광을 얻고 그 아들이 표현되기 위한 것이다. 그럼 어떻게 하나님은 이 창조의 목적을 어떤, 어떠한 방법으로 창조하셨는가? 이 우주를 어떠한 방법으로? 우리가 너무나 잘 알죠. 바로 말씀으로 창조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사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는 뜻, 이 창조란 단어는 히브리 말로 바라라, 바라, 바라. 무에서 없는 것에서 있는 것, 유로 창조, 무에서 유로.
그러니까 처음 창조는 아무것도 없는 데에서 무에서 유를 창조합니다. 그래서 그 단어가 바라입니다. 나중에 나오는 이렇게 만들었다 단어들은 이제 있는 것을 갖고 창조하는 것입니다. 뭐 이런 책상도 그냥 나무를 갖고 이렇게 이쁘게 다시 한번 이렇게 만든 거죠. 없는 것을 만든 게 아니라 있는 재료를 갖고 이러한 테이블 형태로 만든 창조한 건데, 그러니까 첫 번째 창조는 단어는 바라, 무에서 유를. 그 다음에 모든 만든 것은 있는 것에서 바로 어떠한 모양과 형태를 바꿔서 만든 단어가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창조의 수단이 무엇인가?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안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것이, 주님께서 가라사대, 하나님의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어. 어쩌든지 이 말씀, 하나님 말씀, 뒤에 보니까 말씀이 하나 또 나오는데 요한복음 일 장 삼 절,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뭐 태초에 말씀이 있었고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셨는데 하나님이 그 말씀으로 이 모든 것이 지어졌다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가운데서 말씀으로. 그래서 우리도 사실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또 하나의 특징 중에 하나는 하나님은 말씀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우리 사람도 이렇게 하나님의 형상을 갖고 우리도 말할 수 있는 능력이 있죠. 그래서 우리 입술의 고백은 뭐가 있어요? 창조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 차원의 요소에서 사 차원의 요소가 우리가 뭐 꿈과 환상, 그 다음에 생각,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말, 언어, 합당한 언어 생활에 창조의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렇게 부정적이고 소극적인 것보다 하나님 안에서 할 수 있다는 적극적이고 능동적이고 창조적이고 생산적인 그런 말들이 되게 중요하죠. 우리는 믿음 안에서 이런 말을 했는데 세상도 하나님 없는 세상에서도요, 사람들을 자꾸만 이렇게 긍정적으로 만듭니다. 아주 적극적으로 사람을 만듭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사회생활에서 성공하도록. 어찌하든지 우리 입술의 고백, 이 언어, 말에는 창조의 능력이 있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으로 창조했는데 그 하나님 말씀이 무엇이냐? 하나님 말씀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십니다. 히브리서 일 장 이 절에 말합니다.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고 그 아들이 곧 뭐예요? 모든 세계를 창조했습니다. 아까 하나님 말씀이 곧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 그리스도를 정의하기가 쉽지 않지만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시다. 그래서 항상 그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창조됐다고 말씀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의 말씀이며 또 이 말씀과 하나님의 아들은 사실 동격 하나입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 창조의 수단은 하나님 말씀 그리스도고, 그러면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창조했는가? 먼저 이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이 우주를 창조할 때 먼저 이 하늘들을 먼저 창조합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그래서 이거 우리가 한말, 한국말하면 천지라고 써있지만 이게 정확하게 우리 순수한 말로 쓰면 태초에 하나님이 하늘을 들과, 복수죠. 하늘을 들과 땅, 땅은 우리가 사는 지구, 어스, 단수입니다. 하늘들과, 우리 하늘을 보면 뭐 별에 별에 별이 얼마나 운향이가 큽니까? 하늘들은 복수입니다. 그러나 땅은, 지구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뭐예요? 땅. 그러니까 하늘을 들과 땅을 창조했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순서에 보면 먼저 뭐가 만들어졌어요? 하늘들이 만들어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두 번째로 어떻게 보면 이 땅을 창조하시고 땅을 회복하시는 그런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데, 이 땅을 하나님의 이 하늘들과 땅을 창조할 때 그 이야기가 욥기서에 표현되어 있어요. <clears throat> 욥기서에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욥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죠. 삼십팔 장 사 절과 칠 절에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내가 어디에 있었느냐? 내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누가 그것의 도량법을 정하였는지, 누가 그 줄을 그것 위에 띄었는지 내가 아느냐? 그것의 주추는 무엇에 세웠으며 그 모퉁이 돌은 누가 놓았느냐? 그때 새벽별들이 기뻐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뻐 소리를 질렀느니라. 이 말 칠 절에 보면 그때 새벽별들이 기뻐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뻐 소리를 질렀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 하나님이 이 땅을 이렇게 창조하실 때 먼저 하늘들이 먼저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이 하늘들에 있는 속해 있는 천사들도 이미 만들어진 거예요.
근데 그냥 지구를 하나님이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만들 창조할 때 보니까 이 천사들이 아주 기뻐했다는 거예요. 여기 뭐 하나님의 아들들은 천사를 의미합니다. 여기 보니까, 여기 보니까 새벽별들은 다 천사를 의미합니다. 새벽별들, 그다음에 특별히 여기 하나님의 아들들 복수. 하나님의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 주님밖에 없어요. 단수. 신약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이 단수죠. 근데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아들들 복수가 나와요. 항상 아들들이라고 나옵니다. 왜? 이것은 천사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지구가 만들어지고 세워질 때 천사들이 어, 이 지구 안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생명체를 만들고 생명체의 중심인 사람을 만들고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이루니까 천사들이 너무나 기뻐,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 놀랍게 이루어지고 나니까 천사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했다는 그런 뜻이에요. 이미 천사들은 사람의 창조되기 전에 이미 있었던 거예요. 여기 말하죠. 그렇게 바로 그들이 그때 바로 이렇게 새벽별들이 기뻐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이 다 기뻐 소리를 질렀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순서가 이 하늘들이 먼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다음에 이 땅, 우리가 사는 지구가 만들어진 걸 알 수 있습니다. 원래 우리가 과학적으로 <clears throat> 성경의 계시를 보게 되면 하나님의 이 창조는 첫 번째 하늘들과 땅이 먼저 이렇게 하나님이 창조하십니다. 그런데 성경 뒤에 보면 그 순서가 이렇게 바뀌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창세기 일 장 일 절과 이 절 다시 읽어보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이렇게 써 있어요. 우리가 지금 말씀을 나눴어요. 그리고 나서 나는 원어에는 우리 한국말은 이게 접속사를 잘 안 붙이죠. 근데 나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리고 땅이 혼돈하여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시느니라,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절은 하나님의 창조하는 것은 거기에 아름다운 질서와 모든 것이 안정되고 조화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절을 딱 보니까 땅이 혼돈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아름답게 창조되고 질서 있게 안정된 그런 모습이 있다가 어떠한 사건을 통해서 이것이 어떻게 황폐되고 어두워지고 흑암이 깊어졌다, 이런 표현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이렇게 유추해 보면 이 시간의 갭이 있는 겁니다. 시간의 갭. 일 절과 이 절에. 그래서 아마 일 절이 아름답게 이 우주가 창조됐을 때 천사가 중심적으로 이 우주를 다스렸는데 그 중에 천사장이었던 루시퍼가 하나님께 거역함으로 말미암아, 배반함으로 말미암아 교만해서 하나님이 그를 심판해서 그 결과 이 땅까지 모든 것이 어떻게 공허하고 혼돈하고 흑암의 깊음이 있게 있다. 보통 그렇게 우리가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일 절과 일 절과 이 절 사이에는 사단의 그 타락으로 말미암아 이 지구가 하나님의 심, 왜? 이 천사장이 바로 이 우주와 특별히 이 땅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권위를 갖고 있었는데 그가 타락하니까 하나님이 그를 심판하죠. 그런 이야기가 이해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이 지구는 어떻게 됐어요? 이제 하나님 심판을 받고 물에, 물로 가득 덮여져 있었어요. 그래서 아까 뒤에 보니까 아까 일 절, 이 절에 뭐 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신다. 그러니까 지구가 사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을 받으니까 물로 가득 덮여 있었어요, 지구가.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이거 이 땅을, 지구를 어떻게 회복하셔야 돼요. 회복. 그래서 나는 그 다음부터 삼 절부터는 이 지구를 회복하는, 이 땅을 회복하는 그런 하나의 과정. 그래서 우리가 그 지구를 회복하는 과정을 재창조라고 말해요. 재창조. 그래서 이제 성경 이 장에 보면 그런 표현이 기록되어 있어요. 이 장 사 절을 보니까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 첫 번째 우리가 이 하늘과 땅이 창조될 때 순서 뭐예요? 하늘들과 땅이 처음에 창조됐습니다. 근데 타락을 하죠. 심판을 받게 돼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이것을 어떻게 회복하는, 그 뒤에 보니까 이것이 천지를 창조할 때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야의 하나님이 그 다음에 뭐라고 썼어요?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에, 이렇게 써 있어요. 순서가 바뀌어 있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창조할 때, 그리고 회복할 때는 뭐 먼저 또 땅이 먼저 회복되고 그 다음에 하늘을 만드실 때, 이게 순서가 바뀌어요. 야, 이게 뭐 누가 쓰다가 순서를 바, 바꿔 쓴 게 아니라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냥 회복하실 때 알다시피 첫 번째 날에 뭐예요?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빛과 어둠을 나누십니다. 그래서 빛과 어둠을 나누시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성경 이게 두 번째 날, 세 번째 날 쭉 보게 되면 첫 번째 날은 아까요, 빛과 어둠을 나누시고 그 다음에 지구가 물로 꽉 덮여 있으니까 이제 하늘의 것과 물에, 물로 물을 나눕니다. 궁창을 만들죠. 이렇게 써 있어요. 이 절에 되니까 구 절과 십 절이죠. 이게 셋째 날인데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묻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이것은 뭐냐? 세 번째 날이죠. 왜냐하면 이 세 번째 날에 먼저 땅이 드러납니다. 땅이 드러납니다. 아까 뭐 첫 번째 날은 빛과 어둠, 두 번째 날은 궁창을 만들어 갖고 위에 있는 물과 아래에 있는 물을 나눕니다. 땅은 그냥 물로, 땅, 이 땅은 물로 덮여 있었죠. 그래서 이제 세 번째 날에 이 땅을 바다로부터 드러나게 합니다. 땅을. 그래서 세 번째 날이 그겁니다. 땅을, 땅을 이렇게 드러납니다. 그리고 나서 네 번째 날에 이제 물로 이렇게 지구가 해와 달들이 이미 있었죠. 근데 그 빛, 물로 덮여갖고 빛이 못 들어오니까 이제 해와 달과 별들의 빛이 지구에 들어올 수 있도록 네 번째 날에 광명체를 회복시켜서 빛이 지구에 들어오게 해요. 그러니까 이, 이 재창조에서는 땅이 먼저 드러나고 그 다음에 뭐예요? 해와 달과 별들의 빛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순서가 뭐예요? 땅과 하늘들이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첫 번째 창조에는 하늘과 땅이 만들었지만 재창조에서는 먼저 땅이 먼저 드러나고 그 다음에 하늘에 속한 해와 달과 별들이 어떻게 비치게 된다. 그래서 순서가 아까 우리 구 절과 십 절에서는 땅을 먼저 드러내는 이야기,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묻이 드러나 하심에, 이것이 세 번째 날입니다. 근데 네 번째 때는 뭐예요? 십사 절과 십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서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누게 하고 그것들을 징조와 계절과 낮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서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그래서 해와 달과 별들이 지구에 비칠 수 있도록. 그래서 수, 회복의 순서는 땅이 먼저 드러나고 하늘의 그 빛들이 이 땅에 지구에 비칠 수 있도록 순서가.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 일 장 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뭐예요? 회복의 역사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지구를 어떻게 해요? 심판받은 지구를 회복하고, 이 회복의 중심이 무엇이냐면 사람이죠. 근데 우리도 이 사실 우리 이 우주가 창조됐다가 하나님은 이 지구를 회복하는 역사를 이루십니다. 이 사람도 종종 우리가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사람은 작은 소우주다. 사람은 신비롭죠. 근데 사람도 처음에 어떻게 놀랍게 창조됐어요. 근데 사람은 어떻게 했어요? 타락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해요? 회복시키죠.
이 우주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하나의 큰 그림이 있죠. 하나님의 창조가 있었고 타락이 있어 하나님이 이, 이 우주를 회복하는 것처럼 바로 사람도 놀랍게 창조됐다가 타락하니까 하나님이 뭐요? 회복의 역사를 이루어요. 그러니까 이 지구가 회복되는 과정은 우리 삶이 타락해서 회복되는 하나의 과정과 똑같아요. 처음에 우리에게도 빛과 어둠이, 빛이 임해 빛과 어둠을 구별해야 돼. 그래가지고 우리들도 처음에 우리는 빛과 어둠이 어둠 가운데 있었는데 구별이 없었습니다. 주 예수를 믿는 그 순간 빛과 어둠을 알게 되고 구별되게 되고, 그 다음에 하늘의 것과 땅의 것을 구별할 수 있게 되고, 또 이게 땅에 있는 것과 바다에 있는 것, 뭐 사망과 생명이 구별하게 되고, 그 다음에 식물의 생명이 나오고, 그러면서 영적으로 우리가 성장하는, 그러니까 인간의 회복도 지구의 회복과의 관계의 흐름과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그냥 그런 이야기가, 그래서 회복의 순서는 다시 한번 우리가 창세기 일 장에 기록된 것처럼 첫 번째 날에 바로 빛과 어둠을 나누게 됩니다. 근데 두 번째 날은 바로 궁창에 하늘에 있는 물과 땅 아래에 있는 물로 나눠서 이 궁창, 공기, 대기권이 이렇게 공중이 생기게 하고, 이제 땅 밑에서는 이제 물로 덮여 있다가 그 물도 이제 물과 바다로, 땅과 바다로 또 나누어져서 땅이 드러나고, 그럴 때 이제 식물을, 식물의 생명을 낳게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땅에서 이제 해들이, 네 번째 날은 해와 달과 별들이 비치게 해서 이제 모든 것이 자랄 수 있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날은 물고기와 바다의 고기들, 공중의 새들을 만들죠. 그리고 나서 여섯 번째 날은 이제 땅에 기는 모든 가축들, 동물들을 만듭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날 마지막에 바로 이 모든 만물, 생명의 최고의 중심인 뭘 만들어요? 여섯 번째는 마지막 끝에 사람을 만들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주 기뻐하셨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하나님은 안식하셨다. 왜 안식하셨을까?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사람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안식합니다. 우리도 그렇죠. 어떤 것을 만들 때 마지막으로 내가 이루는 것을 다 이렇게 만들면, 완성하면 쉬죠. 기뻐서. 하나님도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된 사람을 딱 만드니까 이제 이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이루시죠. 그래서 하나님도 만족하셔서 안식하셨다, 이렇게 설명을 쭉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다른 것은 다 지나가고 제일 중요한 게 사람의 창조죠. 우리 사람이 어떻게 창조됐는가, 왜 창조됐는가, 이것을 우리가 알면 우리 신앙의 삶의 의미와 목적이 발견될 줄 믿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창조를 보고 원초의 창조와 또 재창조를 우리가 깨닫고 믿게 하셔서 우리 삶의 모든 믿음이 회복되는 과정을 갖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예물 드립니다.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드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